생각지도 않게 나한테 횡재수가 자주 생겨. 나를 도와주는 사람, 기분을 좋게 해주는 사람, 그걸 위해서 내가 웃을 일이 많이 생긴다.
음, 네.
그리고 모든 게 다 좋게 보여. 이상하게 다 좋게 보여.
<laughs>
그럴 때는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강은남입니다.
자, 오늘은요, 인생에 있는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들 하여 기회가 왔을 때 일반인이 알아차릴 수 있는 그런 느낌이나 낌새, 요게 좀 직접적으로 내가 확인할 수 있는 꿀팁이 있을까요?
당연히 있죠. 근데 기회라는 거는 이거는 운을 뜻한다고.
어, 그렇죠.
어, 운과 똑같은 거야. 근데 사람들마다 오는 그 기회가 틀리거든.
네.
한 번 오는 사람이 있고 두 번 오는 사람이 있고 세 번 오는 사람이 있고 더 많이 오는 사람도 있다고.
어,
그게 맞게 들어오는 기운을 내가 잘 알아차려서 내가 써먹으면 얼마나 좋겠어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음. 그리고 일반인들 기회가 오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는 꿀팁. 꿀팁이라 그러면은 생각지도 않게 나한테 횡재수가 자주 생겨. 그리고 내가 이때까지 나는 뭘 해도 당첨된 적이 없어요 그랬거든. 근데 이상하게 당첨도 잘 되네.
네,
내가 이때까지 로또를 했는데 한 번도 로또가 걸린 적이 없는데 이제 막말로 뭐 오만 원이 됐든 십만 원이 됐든 이런 것도 한 번씩 같이 된다.
네. 어,
이제 요럴 때가 있어요. 어, 이게 요럴 때 이제 내가 알아차려야 돼.
네네네네.
빨리.
아,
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바빠지게 돼 있어. 바쁘고 이렇게 전화도 많이 오고 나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. 어, 근데 그 나를 찾는 사람들이 그래서 내 일이 많이 바빠지는 거야.
네네네, 네.
내 일이 이상하게 어머 술술 좀, 좀 하나씩 풀려가고 잘 되네 그러면서 내 몸이 갑자기 좋아져. 예, 내 몸이 좋아진다는 거는 내가 막 기운이 좋아지는 거야.
네.
이제 예전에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지금 스트레스도 받지도 안 하고 나를 찾는 사람이 많으면 내가 일을 많이 하면 피곤하잖아.
네. 네네네.
그러면은 내가 스트레스고 내가 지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. 음, 이게 캐치를 잘 하셔야 된단 말이지.
네네네. 네네네.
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좋은 인연이 들어오는 거야.
아,
나를 도와주는 사람, 기분을 좋게 해주는 사람, 그걸 위해서 내가 웃을 일이 많이 생긴다.
음, 네.
뭔가는 알 수 없지만, 아야, 너 얼굴 좋아졌다. 야, 화색 좋네. 그러고 좋은 일 있냐?
음,
어, 말을 듣기도 하고 본인 자체에서 기분이 자꾸 막 업이 되고 좋아.
아,
어, 그리고 잠자리 자체도 편해.
아, 맞아요.
어, 그리고 모든 게 다 좋게 보여. 이상하게 다 좋게 보여.
<laughs>
그럴 때는 이게 한 가지만으로만 아 내가 운이 들어왔구나 기회가 왔구나 생각하지 말고 꿀팁을 잘 들어보시고 거기에서 한 두 가지 아 이 정도는 아, 나하고 맞구나 내가 내가 지금 이렇게 돌아가네.
네, 네.
그럴 때는 나한테 어, 기회가 왔구나 하고 생각을 빨리 캐치를 하셔요.
음, 음.
그리고 그 기회를 딱 잡으란 말이지. 어 그런 걸 잘 캐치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올해는 이제 대박 나는 한 해가 되시고 또 올해뿐만 아니고 앞으로 계속 대박 나셨으면은 좋겠습니다.
네.
그 기회를 빨리빨리 캐치하셔요.
맞습니다. 캐치를 하기 위해서는 우측 상단 선생님 전화번호 확인해 주시고,
예, 그리고 방울만신 유튜브 잘 보시고요.
그렇죠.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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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선생님 감사합니다.